에코프로 장애인 스포츠단이 이시종 지사 등의 축하를 받으며 창단했습니다. 펜싱과 당구, 육상, 역도, 볼링, 사격 등 6개 종목에 23명이 에코프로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전국에서도 유례를 찾기 힘든 대규모 장애인팀 창단입니다. 에코프로가 장애인팀을 창단한 배경에는 장애인 의무 고용률을 높이기 위한 고민도 숨어 있습니다. 지난해에도 2억 4천만 원의 장애인 의무 고용 부담금을 납부한 에코프로는 선수 채용을 통해 장애인 고용률도 자연스럽게 끌어올렸습니다.
스포츠 산업을 하면서 그다음에 또 여러 가지 뭐 장애인 고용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와 더불어서 우리 사회 지역사회 기여를 한번 해보자.
체육팀 창단을 통한 장애인 고용 효과에 대해 일부 장애인 관련 단체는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기도 합니다. 또 소속팀에서 안정적으로 훈련에 매진할 수 있게 된 선수들도 한 달에 100만 원도 안 되는 보수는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까지는 이제 회사에서 그 분담금 내는 그 벌금 비용이 90만 원이었거든요. 그 90만 원을 실질적으로 급여 조건으로 받아가지고 지금 편안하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도내에서 기업이 운영하는 체육팀은 8곳. 장애인 스포츠에 대한 관심이 낳은 결정 뒤에는 장애인 고용에 대한 해결책을 찾는 기업들의 깊은 고민도 읽혀지고 있습니다. CJB NEWS 조윤광입니다.